안녕하세요, 이판사입니다. 자, 오늘은 이런 남자들은 피하세요 라는 질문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들 뭔가 이 사람이 나랑 안 맞거나 아니면 걸리는 게 있거나 이런 게 있어서 지금 영상을 찾으신 거잖아요. 잘 오셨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행복하시다, 내가 지금 이 친구랑 너무 행복하다 하시면 괜한 의심하니까 이 영상 그냥 보시지 마시고 뒤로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이 남친이 참 좋긴 한데, 참 좋긴 한데 항상 같이 있으면 뭔가 찝찝하거나 걸리는 게 있거나 지금 이래서 영상을 지금 찾으신 거잖아요. 자, 그렇다면 이런 남자는 피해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다섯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희망 고문하는 사람입니다. 희망 고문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요. 자, 이런 사람이에요. 자, 나 원래 그래. 나는 원래 연락 안 해. 나는 원래 핸드폰 잘 안 봐. 나는 원래 좀 무뚝뚝해. 이런 놈들 있죠. 이런 놈들, 자, 이게 마음이 없어서 그러는 겁니다. 초반에 혹시 기억나세요? 맨 처음에 썸 타고 이렇게 시작을 할 때 그 사람들 정말 연락이 안 됐나요? 표현을 잘 못했나요? 여러분들이 아마 썸 탈 때 이 사람이 본인의 마음에 안 들었으면 아예 사귀지도 않았을 거예요. 그죠? 이 사람들은 왜 그럴까요? 그냥 그 썸 탈 때 여러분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별짓을 다 하는 겁니다. 근데 항상 또 헤어지고 싶냐 그러면 또 헤어지고 싶다는 말은 또 안 해요. 자기 나쁜 사람 되기 싫어서. 이렇게 희망 고문하는 사람은요, 제가 항상 표현하는 걸로 늪인 사람입니다. 늪. 늪에 한번 빠지면요, 정말 헤어나오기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희망 고문하는 사람 곁에 두지 마시고 좀 더 늪에 더 빠지기 전에 어서 나오세요. 자, 두 번째는 화가 많은 사람인데, 이 화가 많은 사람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자, 살벌하죠. 요즘에 또 이런 화가 많은 사람, 뭐 이런 무차별적 분노라든지 아니면 이별에 대한 배신감, 음주로 인한 폭력, 아니면 의견차로 인한 다툼으로 계속 이렇게 발전되다가 데이트 폭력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도 놓여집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평소에는 괜찮은 사람인데 뭐 술만 마시면 좀 과격해진다거나 아니면 말싸움만 하면 뭔가 뭘 집어 던진다거나 이런 사람이 있으면 절대 가까이 두시면 안 됩니다. 이게 지금은 여러분 앞이라 좀 잘 보여야 되는 사람이라 그나마 죽이고 사는 겁니다. 결혼을 하거나 뭔가 이렇게 끝이 정해지면요, 자기 본색 나옵니다. 이런 사람들은 절제할 수도 없어요. 자기가 지금 욱하는 그런 감정 때문에 몸에서 반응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절대 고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것 때문에 뭔가 걸리거나 찜찜하면 바로 쳐내셔야 됩니다. 아까 제가 얘기한 늪에 빠지기 전에. 자, 세 번째는 바쁘다는 핑계를 자꾸 대는 겁니다. 바쁘다는 핑계, 이런 거 많이 듣죠. 바빠서 못 만난다든지 아니면 바빠서 연락이 안 된다든지. 자, 도대체 이 바쁜 사람이 어떻게 연애를 할까요? 왜 썸 탈 때는 바쁘지 않았을까요? 그죠? 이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썸 탈 때 바쁘지 않았을까요? 자, 이건 좀 뜬금없지만 이거 보세요. 이거 챔피언스 리그거든요. 이거 축구예요, 축구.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자, 뭐 잘 모르겠죠? 이거 지금 챔피언스 일정, 챔피언스 리그 일정, 이거 대진표인데 이거 한번 제가 이거 왜 보여드리냐면 시간을 한번 보세요. 오전 네 시입니다. 오전 네 시. 오전 네 시면 새벽 네 시예요. 새벽 네 시. 축구 좋아하는 사람은 세 시 반에 일어나서 벌써 준비하고 이거 지금 뭐 하이라이트다 뭐다 이거 다 보고 있습니다. 네 시에 이거 경기 미스 안 하려고. 근데 여러분들 만나기 위해 삼십 분 전부터 이렇게 준비하고 설레는 사람 있나요? 지금 이런 남친이 만약에 그렇다고 하면은 그대로 뒤로 가기 버튼 누르시고 그냥 나가시면 돼요. 하지만 지금 그러시지 않기 때문에 이 영상을 클릭하신 거잖아요. 그죠? 자, 남자는 좋아하면요, 새벽 네 시가 아니라 새벽 두 시여도 일어나서 축구 봅니다. 바빠도 이거 쪼개서라도 봅니다, 시간. 근데 바빠서 핑계대는 사람은 그냥 핑계일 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은 책임감도 없고 그냥 쳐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네 번째는요, 남자니까 뭐 여자라서 이런 말을 달고 사는 사람입니다. 뭐 보통 이런 사람들이 이제 뭐 오빠니까 오빠가 해줄게, 뭐 너는 너가 뭘 하겠어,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입니다. 한번 볼게요. 자, 여자니까 애교가 많아야 돼. 그죠? 뭐 남자니까 뭐 회사 다니니까 나는 뭐 음주해도 돼. 너가 어떻게 술을 마셔? 너가 어떻게 새벽까지 술을 마실 수가 있어? 여잔데. 이런 이야기하는 사람치고 좋은 사람 없습니다. 그죠? 이거 약간 무시하는, 자기가 갑이고 뭐 상대방이 의, 을인 약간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마, 말입니다. 그죠? 이런 얘기 들으시면서 연애하지 마세요. 지금 연애할 때도 이 정도인데 나중에 뭐 자기가 좀 돈 좀 더 잘 벌고 이러면 이 사람 얼마나 무시하겠습니까? 그죠? 이런 사람들 바로 쳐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긴 말 안 할게요. 자, 다섯 번째는요, 경제관념 없는 사람이에요. 경제관념 없는 사람. 내가 이거 살게, 이거 내가 낼게, 이런 사람도 좋죠. 근데 이런 사람과 결혼하시면 큰일 나요. 다 내다가 나중에 살 집도 없어서 월세 낼 돈도 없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너무 아껴도 문제예요. 이게 보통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다시피 뭐 상대방에 대한 그런 감정은 남자의 지출과 뭐 비례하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죠. 근데 이건 좀 웃긴 이야기고 정말 없을 수도 있죠. 정말 없을 수도 있는데 이거를 같이 뭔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뭐 데이트 통장을 한다거나 아니면 서로 뭔가 맞춰가면서 한다거나 이렇게 하는 거는 정말 보기 좋습니다. 하지만 뭐 내가 다 낼게, 뭐 월 이백 벌면서 야 너 삼백짜리 뭐 백 사줄게, 이런 사람, 허세 있는 사람은 나중에 정말 이거 큰 사고 치는 사람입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을 정말 멀리 하시고 제발 이런 사람들을 옆에 두면서 늪에 빠지지 마세요. 이 늪이라는 단어를 써서 정말 죄송한데 정말 늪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위해 드리는 말씀드리니까 뼛속 깊이 새겨 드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다섯 피할 남자를, 피할 놈들은 많아요, 솔직히. 근데 이렇게 피할 남자 다섯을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자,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 재밌게 보셨으면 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혹시라도 살면서 아, 나 이런 사람 진짜 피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면 또 제가 이렇게 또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